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아지랑이 애를 보겠습니다. 자욱할 애라고도 합니다. 이때 자욱하다란 말은 연기나 안개가 잔뜩 끼어서 흐릿한 것을 가리킵니다. 그러면 아지랑이 애가 쓰인 말을 보겠습니다. 화기애애, 여기서 애가 되겠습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는 화기애애를 온화하고 화목한 분위기가 가득한 것을 가리킵니다. 줄여서 화애라고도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애란 말은 안개나 구름, 아지랑이가 많이 끼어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분위기가 부드럽고 포근해서 평화로울 때도 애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지랑이가 쓰인 말을 먼저 보겠습니다. 조예, 아침에 끼는 아지랑이를 가리킵니다. 아침 조자가 있죠. 그리고 들야자, 야에, 들에 낀 안개를 가리킵니다. 저물모, 모예, 저녁 안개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아지랑이는 주로 봄날에 햇빛이 강하게 찔 때 공기가 공중에서 아른아른 움직이는 현상을 아지랑이라고 하죠. 아지랭이라고 표현하면은 잘못된 것입니다. 아지랑이가 표준어입니다. 그리고 위에 한자 전체를 보면 아지랑이 애입니다. 비우자와 그리고 아래에 별 알자죠. 별 알자를 하나씩 보면 말씀언과 오른쪽 부분은 어찌갈자입니다. 어찌갈자를 다시 보면 가로알자와 그리고 쌀포 그리고 사람인 스물은자 이렇게 이루어진 한자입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위에 한자 비우자가 부수가 됩니다. 총 이십사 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하나씩 보면 비우자, 저는 수건건을 기본으로 합니다. 한일자가 있어서 일건, 강조하여 건으로 봅니다. 그리고 양쪽에 똑같은 모습이 있으면 one, 두 개가 있으면 two, 세 개가 있으면 쓰리로 봅니다. 지금 현재 두 개씩 있죠. 그래서 건투가 됩니다. 빗방울의 줄임말 빛으로 보기도 하고 비우자니까 비로도 봅니다. 비. 그리고 말씀어는 오이마로 쓰면 됩니다. 한글 모음 오, 한자 이, 그리고 입구는 가나다라 마, 오이마, 말씀언이기 때문에 그대로 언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비언. 그리고 어찌갈자는 가로알자도 비읍으로 봅니다. 기역, 니은, 디귿리을, 비읍. 그리고 쌀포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두 개를 합치면 언뜻 보면 복이 되겠습니다. 복. 한글로 복같이 보이죠. 그리고 사람이는 시옷, 그리고 스물은자는 니은으로 봐서 쓴, 복순, 언복순, 언복순을 복순씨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언변가, 언복순씨. 발음하시기 전에 빛 언복순은 아지랑이를 좋아해요. 아지랑이 좋아하는 빛 언복순. 빛을 비로 봐도 됩니다. 그래서 전체가 비 맞은 언복순 씨, 아지랑이 좋아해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발음하시면 기억되겠습니다. 발음해 보겠습니다. 빛 언복순, 빛 언복순 아지랑이 애, 또는 비언복순, 비언복순 아지랑이 애, 비언복순, 비언복순 아지랑이 애, 비 맞은 언변가 언복순 씨, 아지랑이 좋아해요. 정확하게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그래서 이십사 획입니다. 비 언복순 씨, 비 맞은 언복순 씨, 아지랑이도 좋아해요. 아지랑이 애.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